뭐 청일점이죠, 청일점. 한 명 권총 들고 뛰고 한 <laughs> 프라이팬 들고 뛰고. <laughs> 그런 적 있거든요. <laughs>
우리 어디 갈까?
비행기 보고.
비행기 좀 보고 가.
아, <laughs> 안 봐도 돼, 우리. 어차피.
<laughs> 어, 이상한 데로 떨어지자.
어,
이야, 야, 원평이 의리 구독하셨어. 대박. 아유, 우리.
어, 여기 갈까? 여기 가볼래?
어, 거기 가자. 지금이야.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오케이.
연아! 연아!
왜, 왜, 왜?
아, 잘 가라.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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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펴야 돼, 펴야 돼, 언니 펴야 돼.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여기 각이다.
음. 어, 근데 아까 걔들 진짜 잘 쏜다. 사마맹 많이 해본 앤가? 부럽다.
근데 아까 전에 막 사람들이 막 내가 한국 최고라고 막 했잖아.
응,
근데 아까 내가 들어본 아이디 보면서 막 애들끼리 얘기했어. 들어본 이름의 그, 알지?
응. 어,
방송하는 애들.
여기 한 팀 와요. 한 팀 와요.
아, 네.
한 팀 와요.
아, 내 옆쪽으로 내리네. 좀 빡치네. 뭐 잡아줘?
어디야? 난 안 보여.
내 뒤쪽 라인에. 세 명. 어, 그쪽 라인에 내렸어. 내 앞에 라인에 안 내렸다.
어, 연아, 내 근처.
뭘 떠졌는데, 어떡하지?
우리 쪽에.
피는 왜 이러지?
아, 먹을 게 없네.
나 렉 걸려. 트레이서가 왜 걸리지?
네, 동가 이때
제발, <laughs> 먹어주세요, 제발.
앞에 여기.
왜 안 먹어질까?
씨발, 카고파네.
우클릭으로는 안 먹어.
미안합니다, 여러분. 저 갑자기 트레이서 걸립니다.
네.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You can do it!
아,
네.
스트레스 받어요? 갑바 졸라 많네, 여기.
성질 개나지?
어, 무조건 AR 먹어야 돼.
아, 씨발, 내 앞에 있다.
조심해요. 못 살아?
살아야 돼.
두 대, 아, 두 마리. 아, 씨발. 하나 필. 아,
나 못 살아. 못 살려.
죽여, 죽여.
어, 이미 죽었어.
몸통이 내리는데요.
아, 깜짝 놀랐네요.
난 뭐 먼 것.
긴장해요. 죽여, 죽여.
더 없어요.
방금 이 가방 있었다고요? 아, 내 눈.
아, 못 가겠다. 나 템 먹고 다시 가야겠다.
음. 이게 구할 수 있는 뭐가 <laughs> 들고 있어야 이제 가는데.
아니, 있는데, 내 부스스여가지고, 아, 잠시만요.
<laughs> 부스스는 안 돼. 스크스라 안 돼.
어,
하지만 다시 먹었죠, 이 가방.
아, 여기
우리 여기 또 뼈를 묻어야겠구만.
묻어야지.
어, 복수해줘야지.
원평이의 복수를 해줘야지.
어?
존나 맛있어.
애들 진짜 어떡하려고 저렇게 고춧가루를 잘 뿌렸대?
아휴.
그러니까 뒷감당 안 되려고.
우리도 못하면 1등, 니네도 못하면 고춧가루 존나 뿌리고 돌.
그럼, 그럼. 뒤에 자꾸 총총 내발면서 이제 가는 거지. <laughs> 새끼들. 사이가 든다, 이번에.
어, 길을 모르겠다, 여기서 나가는 길을.
헤헤, 새끼.
나 오토바이로 한 명 죽여줘.
헤헤, 새끼들.
뭐야, 뚝배기 2레벨도 있었네.
저든 총이 있을 텐데?
왜 아무도 말씀을 안 해주셨죠?
<laughs>
뚝배기 2레벨? 왜 한글닉은 한 번밖에 못 바꾸는 거지?
그건 우리도 모르죠.
으악!
뭐야.
아, 놀래라. 깜짝 놀랬죠?
저도 신지은에서 바꾸고 싶었는데 못 바꿨죠? 그래서? 사이가 졸라 많이 든다. 술탄도 개 많이 든다.
아, 총 좀 가져온대.
연아, 여기 스카 있다. 언니 있는데 올 수 있니?
가볼게.
여기 갑바도 되게 많고. 어, 왔다, 한 명 왔다.
총 왔다고?
응.
젠장. 안 들리네.
멀다. 그래도 간다.
둘 이상.
우리 이상이네. 지금 나
아, 헬멧이 없거든? 기다려봐.
나 왼쪽으로 간다.
키도 없는데.
아,
그렇군요.
얘 봤니, 나?
야, 쟤 헤드 깠어, 헤드 깠어, 헤드 깠어.
응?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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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아니, 여기 다 뚫려있어.
아씨.
세 마리다.
2층?
우측까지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우측.
나이스 고춧가루. 나이스!
아, 이거 어쩔 수, 이 두, 입에 뺄 거야.
아, 아니야.
나이스.
하나 더 있는데?
어, 하나 더 있어.
아! 총알이 없어!
<laughs> 아, 쟤 고춧가루 뿌리지. 쟤가 또 뿌렸어?
어, 하나 뿌렸어. <laughs>
얘 둘 죽었다, 지금. <laughs> 고춧가루 장난 아니죠?
지은아, 2층에 우리 거 시체 쪼아먹고 있다, 한 명.
어, 많아. 내 거 많아가지고 열심히 먹고 있을 거야.
나도 삼뚝이어가지고 먹고 있을 거야.
스카랑 막, 어, 어, 다 먹었네, 벌써?
응? 발소리 났는데?
어, 있어, 있어. 다 뚫려있다, 지은아. 여기 막 돌아가는데.
왼쪽 소리.
뭐야, 사망인데?
나이스. 어.
응.
다 죽었.
제안할.
아,
아, 그럼 우리가 고춧가루 다 한 거잖아.
아니지.
그렇긴 해.
그렇지 하는 거야?
우리는 다 끝냈지, 일단은.
우리는 저 친구들을 다 끝낸 거죠, 이제.
그런 걸로 하자.
근데 고춧가루 당했죠.
그렇죠.
<laughs> 결국 세 명 고춧가루. 하지만 우리가 이겼다.
지은이 지금,
<laughs> 하지만 이긴 건
우리는 지금 다 333이거든. <laughs> 지은아, 저쪽에, 우리 저쪽에 안에 들어가면 스카 있어, 지은아.
고춧가루 메타 한번, 어?
다 뗐거든 지금.
고춧가루.
지은이 풀 파밍이거든 지금.
어딘지 모르겠다.
거기, 저 창가에 있잖아.
쭉 가봐, 쭉, 쭉.
창가에. 아니, 왼쪽, 왼쪽, 왼쪽.
아니, 아니야, 그거 말고.
그 왼쪽으로 가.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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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대가리 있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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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
왜?
<laughs> 아니야.
다 잡는다. 스카 없다.
잘했다. 가자.
아, 여기 있네.
있어, 있어. 아주 많죠.
뭐, 4배도 있네.
4배 뭐야, 4배. 4배 뭐야.
다 있죠.
4배 무엇? <laughs> 막혔어, 막.
뭐야, 이거. 고춧가루 뿌려야 한다. 도핑하고. 뭐야, 여기도 시체 있네?
많아, 시체. 다 죽였잖아, 우리가. 시체 여기 다 4개 있는 거지.
Good, good.
아, 5개 있는 거지, 시체가.
뿌리러 갑니다. 야, <laughs> 열려.
바꿨어?
어, 아, 내 어깨 또, 아, 또 어깨 말썽이네.
어깨가 넓어서 못 나가는 거야?
뒤에 있었잖아, 안경 써야 될 듯. <laughs> 어, 아니, 왜요? 차 어딨어?
시청자들도 나와 같은 마음이셨군.
차 어딨어?
<laughs>
차 왼쪽으로. 더 왼쪽으로.
보여줄게. 잘 봐봐.
더 왼쪽으로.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
24살의 마지막 샷발.
지은아, 이제 먹을 만큼 다 먹었지?
응.
왼쪽으로 가면 오토바이 있을 거예요.
더 이상 먹을 거 없어.
아까 연희가 저기 녹색 창고 쪽에.
노태 창고에 내가 들이받고 왔어. 오토바이.
그 반파된 오토바이.
어쩐지 빠르더라.
아, 내가 오토바이 믿고 내가 총 하나만 쭉 가야지 했는데 끝까지 총이 안 나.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우측으로 우측.
차도 두 개만 털어야 되는데.
아, 벤님 안녕하세요. 바닥에 떨어져 있었다고요? 뭐가? 아, 여기 있다. 좋아. 이제 오토바이로 한 명 치고, 일로 와, 일로 와.
거의 지금 신지은 거의 우리 세 명의 숨결이 지금 저 신지은한테.
일로 와.
<laughs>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불안하다. 나 이거 왔다.
내 정도만 같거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으악.
나
나 폭탄이 떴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 아파.
빰빰빰빰빰빰. 아, 정신없어. 어디가 안전지대야?
그냥 직진을 달리면 돼요.
아니, 나무는 피해야지.
으악!
아우, 저런. 어디냐?
못타요. 타지 마요, 타지 마요, 타지 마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베베 갑시다. 지금 베베 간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지켜봐, 지켜봐. 24살의 마지막.
333에
못 보겠다.
아!
아이고.
야, 오토바이 터진다. 지은아, 근처에 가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이야. 어, 뭐야, 레드 존.
레드 존이야.
에반데. 빰빰빰빰. 내가 한 명은 꼭 닦고 갈게. 잠깐만. 피 좀 먹고.
너무 당당한 거 아니에요? 레드 존에서?
어, 어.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아, 난 10초 안에 죽을 것 같은데, 지은이.
레드 존을 맞을까? 차가 먼저 터질까?
차 터짐, 차 터짐. 9, 8, 7, 6,
아, 어디로 가지?
야, 앞에서 뭐가?
4, 4, 뭐라고?
어디로 가야 잡을 수 있지?
거기서 직진하면 돼요, 쭉. 그럼 만날 거예요. 사람 많이 내.
뭐야?
오.
어, 존맛해.
어우, 야. 뭐, 이제 말이 안 들어. 오토바이가 말이 안 들어. 원안에서 누가 돌다 보면 누군가가 싸준대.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고춧가루 뿌릴 거예요. 주변 좀 살펴야겠다.
야, 나만 놀랐냐, 방금?
아니, 나 지금 아스크림 먹고 있는데 아스크림 뱉을 뻔했어.
<laughs>
이제 진짜 못하겠다. 아니야, 탈 수 있어. You can do it. Just do it.
존나 아무렇지 않은 척 일어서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야.
Just do it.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명이 아직 끝날 때가 아니야. 나는 더 살 수 있는 명이야. 이제 오토바이가 <laughs> 말을 안 들어.
어! <laughs>
자, 이제.
야, 빨리 피해, 피해, 피해.
이제 못해.
이제 진짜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아니, 못 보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머리
불났어.
아니야,
아, 못
닦아, 머리
아니야.
보겠다.
닦아.
아니야, 아니야. 탈 수 있어, 탈 수 있어.
머리 닦아, 머리 닦아.
뭐야, 뭐야, 뭐야. 빨간불 반짝이는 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빨간불 왜 반짝여?
야, 불난다고, 지금.
아직이야. 아직이야. <laughs> 넌 갈 수 있어.
불나고 있어.
왼쪽에서 소리 난다. 아, 오, 레드 존인가?
모르겠어. 나 독감 껐어.
아, 레드 존이네. 기다려봐.
무서워.
오토바이가 지멋대로 가, 어떡해?
그러니까 내려야지. 어, 앞에 불 타올라.
불타오르네. 야야야.
누구야?
연이지.
나 아니야, 신지은이야.
아닌데? 아, 씨야?
<laughs> 그래?
지가 달리면서 지가 한 거야. 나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야, 남잔 줄 알았어, 나.
어.
남자인 줄 알았다.
내 친구인 줄 알았어. 내 친구가 그러거든.
나 팀 채팅 돼 있거든.
아니,
그래서 나 그 어떤 사람이 하는 줄 알았어.
나 혜연 언니 거의 지금 소름 돋는 표정.
야, 나 지금. 야, 캠 켜져 있냐, 진짜? 야, 장난 아니거든. 나 약간 지금 진짜 마우스랑 키보드에 손을 못 대겠거든.
존나 웃겨.
<laughs>
자, 여기서 지켜보자.
아, 존나 웃기네. 아니, 혜연 언니 목소리.
아, 잡고 싶어.
누구야?
누구야, 진짜 누군지. 야, 나는 숨어있어, 너. 어, 숨어있어.
아, 왕원표.
어?
연이 아니야, 뭐 이게 연이.
<laughs> 연이야, 연이 아니야, 너.
<laughs>
아, 연이잖아. 연이야 이랬어.
<laughs> 연이 아니야, 나 아니고.
연이 아니야, 너. 연이야.
잊어, 너. 이씨.
너 아니었냐?
아, 저 자식들 저기 있을 것 같다.
야, 아이스크림 먹고 나도 놀랬다고. <laughs>
아, 여기,
아, 나 써리언 먹다가 깜짝 놀랐잖아.
아, 뭐야.
어, 나도 썰이야 먹고 있는데?
아, 에스페라즈스 2,000원, 뭐지?
나 녹차맛.
맛있겠다. 나 이거 그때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은 거
아니, <laughs> 아니, 혜원 언니 저격하지 말라고요.
다 섞여 있어.
아, 혜원 언니 저격하지 말라고요, 도네이션으로.
어, 나 지금 방송 보고 있다.
<laughs> 아, 편지 틀려다가 <laughs> 잘못 들으셨.
하루 멀어져.
아유, 아유, 이혜리. 아, 여기 자리 꾸져.
너무했네.
안 보여, 하나도.
일어나, 그러면. 목욕탕에서 그냥 나가.
언니, 새해가 3일 남았다, 3일.
어?
아,
2일 남았다, 2일.
아, 따시다. 여기 따뜻한 물 좀 받아놔야 되는데.
3일 뒤에도 너희들이랑 함께니까 관심 없어.
어, 뭐지? 이 묘한 감동은?
묘한 감동.
<laughs> 뭐지, 이 묘한 감동.
이정현, 아니 이정현, 야 신지은.
아유, 어?
뛰어, 뛰어.
어디, 어디?
저 원안으로 들어가.
어디 원한?
라벤디타라고 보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안으로 뛰어 들어가.
어, 차 소리 들려.
어, 난 소리까지 다 껐어. 차 소리 그거 니 터질 것 같은 그 오토바이 소리야. <laughs>
앞에다 싸야지, 앞에다. 내었다, 내었다, 내었다. 좆됐다.
일로 와, 일로 와. 와, 일로 와. 어디 가? 어, 일로 와.
오.
아, 저 에스커트지? 맞아, 난 지금 솔프라는 줄.
응.
오, 존나 많아.
아, 좆됐다, 너.
너 진짜 제대로 만났다, 야.
아,
아, 이럴 줄 알았죠.
<laughs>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템을 나눠주다니. 나 이 사람들 템 먹는 거 구경해야겠다.
이런. 근데 나 생각보다 템 많지 않았어. 총알 많고 진통제 3개 있었어.
그래? 아니야, 너 삼갑바에
아, 뭐, 다 까졌겠지,
가방에 삼뚝이잖아.
너 3, 너 333이야.
뭐. 그치.